안녕. 우리의 사랑 세포. 일명 연애 세포라고 도하지 지금부터 할 일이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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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. 내가 널 좋아해. 뭐냐? 너 어제 학원 끝나고 혜수한테 고백했지? 내가 다 들었어. 엿들었냐? 아니, 엿들은 게 아니고 들렸어. 에, 에, 혜수야, 나, 나랑 사귈래? 이렇게 또 못서는 살수 없어 2 0 2 0년는 사랑이 필요해 다른 건다 필요없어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 올해 무조건 솔로 탈출 내가 이걸 말안 했는데 연애해본 애들은 알 거야 사랑하면 과감해진다 지금 이간다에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운동장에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저는 여기서 다시 한번 더 고백해 보려고 합니다. 내가 너 내가 너를 사랑해 사만되려고 하면 끝나고 사귀려고 하면 끝나는 좀 바보 같은 애들이 있어. 결국에 난너 사랑해서